환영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경화여고 이 학년 학생 여러분, 그리고 전국에서 이비에스 전국연합학력평가 올림포스 문제집으로 공부하시는 학생 여러분, 그리고 현대시를 공부하시는 학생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선생님은 세계 최강 국어쌤 조인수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요, 선생님이 지난 시간까지 계속해서 음, 우리 함께 뭘 공부하고 있었냐면 현대시 파트를 공부하고 있었죠. 경화여고 이번에 이 학년 학생들 시험 범위 속에 현대시와 현대소설이 들어가게 됐잖아요. 그래서 어, 선생님이 지난 시간까지 오세영의 열매라는 시하고 김광규의 대장간의 유혹, 그리고 세 번째 작품이 어, 정희성의 저문강의 삽을 싣고라는 작품을 이제 배웠고요. 오늘은 이제 네 번째 시간으로 나희덕 시인의 못 위의 잠이라는 시를 함께 공부하려고 합니다. 어, 현대시 이렇게 길게 정리하지 않을 거라서 짧게 한 십오 분 내외로 간략간략하게 정리하려고 하니까 여러분도 어, 긴 시간 아니니까 집중해서 잘 들으시고 이번 시험 잘 대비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자, 그럼 한 변, 한 변이 아니고 한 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나희덕 씨의 못 위의 잠이에요. 어, 사실 나희덕이라는 시인은 교사이면서 시인이에요. 그러니까 학교 선생님이신데 음, 나희덕 씨가 가장 대표적인 시가 이제 뿌리에게라는 시가 있거든요, 여러분. 뿌리에게. 어, 나희덕 씨는 이제 시 속에다가 뭘 많이 집어넣냐면 헌신적인 사랑, 뭐 누군가에 대한 어떤 애정, 사랑, 뭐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노래했던 시인 중에 하나거든요. 오늘 보게 될 이 못 위의 잠도 어, 어떤 사랑이 하나 좀 담겨 있어요. 근데 어떠한 사랑인가? 좀 긴 시이긴 하지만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요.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제목 속에서, 그리고 선생님이 늘상 얘기하고 있죠. 화자, 상황, 정서, 태도를 파악하고, 화자는 음, 겉에 드러나 있는 화자가 있을 수도 있고 숨어 있는 화자가 있을 수도 있다. 겉에 드러난 화자가 있다면 나 아니면 우리가 드러날 것이고, 만약에 숨어 있다면 음, 대상이 좀 더 중요할 수 있다. 여기 보니까 나나 우리를 찾아보았더니 나나 우리가 잘 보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건 나나 우리에 대한 시가 아니라 어떠한 대상이 좀 중요하지 않나. 그리고 제목에 못 위의 잠이라고 되어 있으니 여기 상황 속에서 못 위에서 잠을 자는 상황인가 봐요. 그럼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람이 못 위에서 잠을 잘 수는 없으니까 아마 그 대상은 살짝 봤을 때 첫 번째 줄에 있는 좀 제비 이런 존재가 아닐까라고 짐작해 볼 수는 있겠네요.
이해하셨나요? 자, 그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 지붕 아래 제비집이 너무도 작아. 그러니까 제비집이 작아요. 그럼 제비집엔 누가 살고 있죠? 제비가 살고 있겠죠? 근데 밑에도 보니까 제비가 또 나오죠? 그러니까 이 시 속에서는 제비라는 존재가 뭔가 의미가 있는 존재인가 봐요. 제비. 그리고 그 제비집이 너무나도 작다. 그럼 제비집이 작다는 얘기를 만약에 이 제비를 진짜 새로 보지 않고 뭐 사람으로 본다면 이 제비집이 좁다는 얘기는 집이 부유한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기역 니은한 상황. 쉽게 말하면 가난한 상황이다. 이렇게 여러분이 살짝 짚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사실은 가난을 연상하게 만드는 부분이 제비집 너무나 작아라는 부분인 거죠. 그러니까 제비집이 너무나 좁으니까 왜 우리가 제비집 같은 데 보면 거기에 막 새끼들하고 어미들하고 막 모여있는 걸 발견하잖아요. 갓 태어난 새끼들만으로도 가득 차버려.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있을 공간은커녕 아이들만으로 가득 차버리는 공간이 제비집. 그리고 어미는 둥지를 날개로 덮은 채 간신히 잠이 들었대요. 자, 여러분 이런 뭐 있죠. 잠이 들었습니다. 이런 것들 우리가 경어체를 사용했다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이 대상에 대해서 뭔가 존중의 의미를 좀 담고 싶은가 봐요. 바로 그 옆에 누가 박아 놓았을까요? 못 하나를. 그럼 이게 약간 여러분 어떤 거냐면 그 옆에 누가 못 하나를 박아 놓았을까? 이렇게 되지 않겠니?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순서가 이렇게 되어야 바로 그 옆에 누가 못 하나를 박아 놓았을까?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얘와 얘가 순서가 바뀌어 있는 거니까 결국 이거는 도치라고 볼 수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도치를 했다는 거 뭔가 강조해놨다고 볼 수 있겠고 보통은 도치를 하게 되면 앞으로 끄집어 오는 것이 중요한 건데 여기서는 박아 놓았다 이거보다는 못 하나에 좀 초점을 맞추고 싶은 것 같아요. 그래서 못 하나. 그럼 못 하나를 누군가가 박아 놓은 거야. 이 못 위에서 뭐 하고 있지? 그 못이 아니었으면 아비는 어디서 밤을 지샜을까? 그럼 이때의 못은 어떤 곳이냐면 아비가 혼자 밤을 지새우는 공간이 못 하나라는 거예요. 그럼 이때의 아비는 무슨 아비냐? 사람으로서의 아비가 아니라 아빠 제비를 얘기하는 거겠죠. 아빠 제비. 그러니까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여러분 전봇대 같은 거 봤죠? 이렇게 왜 이렇게 전봇대 이렇게 있으면 전봇대 이렇게 못이 이렇게 이렇게 박혀 있잖아요. 사람들이 여기 밟고 이제 아저씨가 올라가서 뭐 이렇게 공사 같은 거 하는. 그러니까 이렇게 있을 때 여기 위에 이렇게 제비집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근데 제비집 옆에 이렇게 못을 하나 박아놨다는 거죠. 그럼 못은 이런 게 하나 딱 박혀 있는 거죠. 그럴 때 요 위에 새 한 마리가 겨우 있을 만큼 여기 새가 이렇게 새가 이렇게 있고, 네.
새 어떻게 그려야 되지? 새, 날개, 이렇게 새 한 마리가. <laughs> 아, 선생님 그림 그리는 거 정말 못하는 것 같아서 어쨌든 새 한 마리가 이렇게 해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아빠 새는 여기 혼자 있는 거고 여기 이렇게 둥지가 있어서 여기에는 엄마하고 그다음에 새끼들이 다 여기 있나 봐요. 그러니까 엄마와 새끼들은 요 둥지 안에 겨우겨우 들어있는데 아빠는 있을, 아이고, 왜 이러지? 아이고, 아이고. 음, 아빠는 있을 곳이 없으니까 둥지 안에서 머물 곳이 없으니까 겨우겨우 잘 곳을 찾아야 되는데 그 잘 곳을 찾아보니 어디밖에 없어? 이런 전봇대 위에밖에 잘 곳이 없었다라고 지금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있고 여기에 새 한 마리가 이렇게 있는데 부리, 날개 이렇게 있는 약간 파리같이 생겼는데 아까랑 똑같은 그림인 것 같은데, 그죠? 그래서 여기서 겨우 이제 아빠 혼자 버티고 있는 모습이 있나 봐요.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이 못이 아니었다면 아빠는 어디서 밤을 지새웠을까? 사실 못 위에 있는 건 되게 위태로운 상황이잖아요. 언제 떨어질지도 모르는 위험한 상황이고 안정적인 공간이 아니지 않겠니? 그렇다면 아비는 어디서 밤을 지새웠을까? 쉽게 말하면 이 아빠는 이 못 위에서 엄청나게 고달픈 삶을 살고 있는 상황. 그럼 지금 현재 제비 중에서도 아빠 제비라고 할 수 있는 이 아빠 제비가 어디 위에서 잠을 자고 있어요? 못 위에서 잠을 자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 못 위의 잠은 굉장히 위태로워 보이는 삶이고 굉장히 고달파 보이는 삶이라고 이렇게 써볼 수 있겠네요. 그럼 이런 제비를 볼 때 우리가 오 신기해, 오 신기해 신기해, 어 서커스인가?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 어 불쌍하다. 제비집에서도 살지 못하고, 아니 저 제비집이 너무 좁으니까 저 아빠는 저기 있을 데도 없고 밖에 나와서 어, 저 못 아니면 쟤는 있을 곳도 없었겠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잖아. 그럼 너무 불쌍해 보이지 않겠니? 그러면 여기에 있을 수 있는 정서는 기본적으로 연민의 정서를 느낄 수밖에 없겠죠. 못 위에 앉아 밤새 꾸벅거리는, 왜? 거기서 자다간 떨어져 버릴 수도 있잖아. 그리고 이 아빠 제비 입장에서는 이 가족들을 또 지켜야 되는 어떤 의무감도 있고, 그렇다면 못 위에 앉아 밤을 꾸벅거리는 이 제비의 모습은 사실은 제대로 잠을 자지 못하고 가족들을 지켜야 하며 가족들이 편안하게 자기 위해서 본인 혼자 불편한 곳에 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남을 위해, 아니 정확히 말하면 자기 가족을 위해 자기를 모아하고 있는 모습이 강하냐면 자기 희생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게 이 아빠 제비라고 볼 수 있겠죠.
이해하셨어요? 그러니까 아빠 제비의 모습이 너무나도 가족을 위해 희생하는 모습이 있더라. 그러한 제비를 눈이 뜨겁도록, 눈이 뜨거운 거 눈에 불난다는 얘기는 아닐 것이고, 그럼 이건 아마도 눈물을 흘리며 이 제비를 올려다 봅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올려다보고 있는 저 제비의 모습은 그냥 우리가 길 가다가 그냥 음, 제비 한 마리 있네? 이 정도로 볼 정도가 아니라 봅니다 라고 하는 경어체를 쓴 거 보니 그 아버지가 그만큼의 어떤 숭고한 아름다움이 있는, 이렇게 좀 존중받아야 하는 그런 대상으로서 제시되어 있는 것이 아닐까라고 살짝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이해하셨나요? 자, 현재 지금 내가 보고 있는 것은 제비 한 마리예요. 그 제비 한 마리 이렇게 올려다보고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런데 갑자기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요 뒤에 종암동 버스 정류장으로 갑자기, 갑자기 가요. 그러니까 분명히 조금 전까지 제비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왜 갑자기 버스 정류장 얘기를 할까? 그러니까 요 안에는 이야기가 두 가지가 있는 거죠. 하나는 지금 이 제비 가족의 이야기가 있고 또 하나의 이야기는 종암동에 있는 다른 사내의 이야기가 있는 거예요. 그럼 이 두 개가 연관이 없다면 얘를 제시했을 리가 없겠죠, 여러분. 그죠? 무슨 관련이 있길래 가져왔을까? 지금부터 그거를 함께 찾아볼 거예요. 자, 봅시다. 종암동 버스 정류장. 그러니까 실질적인 지명 이름이 나왔잖아요. 늘상 말씀드리고 있지만 이렇게 실제 지명이 나오게 되면 와, 진짜 여기서 있었던 일 같은데 사실감을 부여해준다라고 여러분 알고 있죠. 종암동 버스 정류장에 흙바람이 불어와. 여러분, 흙바람을 딱 맞았을 때 기분 좋은 사람은 없어요. 그죠? 기본적으로 어떤 시련, 안 좋은 상황 이런 걸 의미할 수 있겠고, 자, 시련은 불어오고 한 사내가 어 드디어 이제 나타났어. 새로운 사람, 한 사내. 한 사내가 아이 셋을 데리고 마중을 나왔대. 어, 그럼 누군가가 오나 보죠? 자, 밑에 봅시다. 수많은 버스를 보내고 나서야 피곤에 지친 한 여자가 내렸어요. 그럼 한 사내가 아이 셋을 데리고 왔다는 얘기는 그 아이 셋은 아마 이 사내의 아들들일 거니까 혹은 딸들일 거니까 이 한 사내는 아빠가 될 것이고요. 아이들의 아빠, 그죠? 그리고 피곤에 지친 한 여자는 아마도 이 아이들의 엄마가 되겠죠. 그렇다면 이 둘은 서로 부부관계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오케이? 아, 선생님, 그래도 뭐 큰딸 정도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물론 그럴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는 이제 엄마로 보는 게 가장 조금 음, 스탠다드하지 않을까요? 자, 피곤에 지친 한 여자야. 엄마가 왜 피곤했을까? 하루 종일 뭐 하고 왔을까? 아마도 마중을 나갔다고 했으니까 이 엄마는 일을 하고 일을 마친 엄마의 모습이 있을 거야. 근데 피곤해 지쳤다고 하는 거 보고 아빠가 아이 셋을 데리고 엄마를 마중 나온 거 보니 원래 일반적인 모습은 이렇잖아요. 음, 이게 원래 뭐 정상이다 혹은 일반적이다 이렇게 딱 일반화시킬 수는 없지만 보통 이런 가정을 설명할 때 아빠는 밖에서 일을 하고 들어오고 엄마가 아이들과 함께 가서 여보 다녀오셨어요 하는 이제 그런 걸 많이들 상상을 하잖아요. 근데 이 집은 현대 가정인지 약간 뒤집어진 상태죠. 그러니까 어 여긴 되게 세련된 집이다. 아빠가 살림을 하고 엄마가 일을 하는 공간인가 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거든. 근데 밑을 봐봐. 내리고 창백함 때문에 반쪽난 달빛은 또 얼마나 창백했을까요? 그럼 이 창백함이라고 하는 거는 누가 갖고 있는 거냐면 여자가 갖고 있는 창백함인데 달빛은 또 얼마나 창백했을까? 그럼 결국은 이 달빛이 창백하다라는 거는 이 여자의 창백한 얼굴을 설명하기 위해서 가져온 부분이라 볼 수 있겠죠. 따라서 여기에서 이 달빛의 창백함이라고 하는 게 설명하고 싶었던 건 뭐냐면 이 여자의 고된 삶. 사실 뭔가 힘들고 고달프다라는 건 추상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는 거잖아요. 이것들을 어떻게 해놓은 거냐면 눈에 보이는 시각적으로 형상화해 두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여자가 얼마나 힘든지를 달빛을 통해서, 창백한 달빛을 통해서 표현해주고 있다는 거죠. 이해하셨어요? 자, 아이들은 달려가 나오네요. 엄마라고요. 엄마의 옷자락을 잡고 제자리에 선 채 달빛을 좀 더 바라보던 사내. 그럼 지금 현재 아이들은 엄마 다녀오셨어요? 그리고 막 가요. 근데 이 남편도 만약에 집에서 살림을 한 남편이었다면 어 여보 수고했어. 오늘도 일하느라 피곤했지? 이렇게 당당하게 갈 수 있을 거 아니겠니? 근데 이 남자는 제자리에 선 채 달빛만 보고 아내에게 접근을 하지 못해요. 대개 이런 경우는 뭔가 미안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아내한테 못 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여기서의 느껴지는 심정은 뭔가 미안함, 이런 마음들. 어, 이 남자가 왜 이런 마음을 갖는지가 요 아랫줄에 나오거든. 이 남자가 지금 뭔가 미안한 마음 때문에 가지 못하고 그 사내의 마음을 오늘 밤은 알 것도 같대. 사실 오늘 밤이라고 하는 건 내가 지금 현재 봤던 건 그 새를 봤었거든. 제비 가족애를 봤는데 그 제비 가족을 보다가 문득 누가 떠올랐던 거야? 이러한 사내의 이야기가 떠오른 거야. 그러면 선생님이 이렇게 밑줄을 쳐놨잖아. 앞쪽에서 이렇게 해서 끊어놓은 이유가 뭐냐면 여기는 현재의 이야기인데 이 현재의 이 제비의 모습을 보다가 문득 한 사례가 떠올랐던 거야. 그게 뭐냐면 이러한 가족의 이야기가. 그리고 이 가족의 이 사내의 그 마음을 이제는 알 것 같다라는 거죠. 어떤 마음인지.
이 가족이, 이 사내가 어떤 사람인데? 실업의 호주머니에서, 아, 이 사내는 현재 실업을 당한 거야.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사내는 일로 끄집어볼게. 실직을 당한 상태인 거지. 그럼 이제 어떤 상황인지 이해 가죠? 어, 원래 전업주부로 활동하는 아빠가 아니라 일을 하다가 실직을 당한 거죠. 그래서 더 이상 직장에서 잘려서 일을 할 수 없게 되니 여자가 대신, 아내가 대신 일을 나갔다 온 거야. 그러니까 여기 위에 있는 이 엄마의 존재는 뭐냐면 남편 대신 생계를 지키는, 생계를 책임지는 엄마의 모습인 거고, 그럼 이 남자가 왜 못 가는지 알겠지. 이 남자가 왜 달빛을 바라보고 가지 못했을까? 바로 자신이 일을 하지 못한다는 자신의 무능 때문에, 내가 이렇게 무능해서 일을 하지 못하니 우리 와이프가 저렇게 고생을 하는구나, 이런 마음을 가졌을 거야. 그래서 함부로 아내에게 다가가지 못하고 아이들은 그냥 해맑으니까 엄마 보고 싶었어 하고 가지만 이 남편만큼은 아내한테 선뜻 말 한마디도 못 꺼내는 거지. 그 죄스러운 마음 때문에. 그리고 실업의 호주머니에서 만져지던 때 묻은 호두알이 있는데 이 호두알이 쉽게 깨지지 않았대. 정확히 얘기하면 이 실업이 깨지지 않았다라고 설명하는 거거든. 그럼 뭐가 깨지지 않은 거야? 실업이 해결되지 않은 상태를 얘기하는 거지. 여전히 계속 실질, 실직 상태다라는 거를 보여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 말하는 이 실업이라는 게 바로 아버지의 처지를 보여주는 거죠. 이해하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가족은 엄마가 대신 이 가족을 위해 희생하고 있는데 아빠는 집에서 아이들을 돌보며 아내에게 미안한 마음을 갖고 있는 그런 가족의 모습인 것 같아요. 자, 깨어지지 않고 그럴듯한 집 한 채 짓는 대신에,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그럴듯한 집 한 채도 없어. 못 하나 위에서 견디는 것으로 살아온 아비. 그러면 지금 현재 저 못 하나 위라고 하는 거는 진짜 못을 얘기하는 것 같지는 않고 아마 작은 집, 아까 제비집과 같은 그런 좁은 집, 가난한 집을 얘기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못 하나 위에서 견뎌온, 음, 못 위에 있던 게 아빠 제비인 거니까 그럼 못 위에서 견디고 있는 건 아빠 제비하고 똑같은 상황인 거잖아. 아버지의 모습이지.
무엇과 비슷한 거냐면 바로 아빠 제비와 유사한 모습을 지니고 있는 그러한 아비. 이 아비가 누구야? 사내겠지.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그럴듯한 집 한 채를 짓지도 못해. 그러니까 그럴듯한 집 한 채를 마련하지도 못했고 그냥 못 하나 위에서 아주 힘든 상황 속에서 자기를 희생하며 살고 있는 그 모습이 마치 아까 못 하나 위에서 꾸벅거리고 있던 제비 아빠와 거의 비슷한 모습이다. 거리에선 아직도 흙바람이 몰려오나 봐요. 그럼 이 흙바람은 시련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아직 이 가족에게 있는 시련은 끝나지 않았다는 뜻이겠죠. 돌아오는 길 희미한 달빛은 그런대로 식구들의 손잡은 그림자를, 자, 식구들끼리 손을 잡고 오고 있는 거야. 그럼 손을 잡고 온다는 얘기는 서로 간의 가족 간의 정을 얘기하는 거겠지. 가족 간의 사랑 또는 정 같은 걸 얘기하는 건데 이 가족 간의 사랑과 정이라고 하는 건 이 산의 힘든 것들을 뭐 해주는 거냐면 그나마 위로해주는 것일 거야. 그런데 만들어주기도 했지만 그러기엔 또 골목이 너무 좁았대. 그러니까 골목이 온 가족이 함께 손을 잡고 가기엔 또 너무 좁았던 거야. 그러니까 이 골목이 좁았다라는 것들은 어쨌든 현재 뭔가 좋지 않은 시련 상태 혹은 힘든 현실 이런 것들을 힘든 현실을 형상화한 거라고 볼 수 있겠고 골목이 너무 좁았고 늘 한 걸음 늦게 따라오던 아버지의 그림자. 결국 어떤 상황이냐면 길이 요렇게 있는데 함께 가면 거기 좋겠는데 엄마, 아이들 요렇게 해서 아이 세 명이라고 그랬나 아까? 아이 셋과 함께 나간다 그러지 않았니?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아이 셋, 엄마까지 해서 이렇게 다 손잡고 가는데 여기서 지금 혼자 아빠는 따로 뒤에서 걸어가는 거지. 왜? 같이 걸어가기엔 너무 길이 좁기도 했고 차마 아내와 함께 걷질 못하는 거예요. 어떤 마음 때문에? 늘 한 걸음 늦게 따라오던 아버지의 모습은 아마도 아까 처음 다가가지 못했던 그런 미안한 마음 때문에 그랬겠죠. 그럼 혼자 거기에 끼지 못하고 뒤처져 있는 아버지의 모습은 마찬가지로 자기를 모아하는 모습이에요. 거기에 끼지 않는 거니까 자기 희생적인 아버지의 모습이겠지. 그래서 아까 혼자 못 위에서 잠을 자던 고달픈 삶을 살고 있던 제비 아빠의 모습과 이렇게 실직 상태에 처해서 집에서 아이 셋을 돌보며 자기 대신 아내가 열심히 고생을 하고 있는 그 한 가장의 모습이 너무나 유사하게 보이잖아. 그래서 그 아버지의 그림자를 보며 그 꾸벅거림을 기억나게 하는 못 하나, 그 위에 잠이 떠올랐단 얘기야. 그럼 여기까지가 바로 그 가족, 과거의 이야기겠고 다시 현실로 돌아오는 현재로 돌아와서 어, 저 제비를 보니 그때 그 가족의 모습이 떠오르는구나 라고 얘기하면서 마무리 짓는 시겠죠. 그래서 요 밑에 못 하나 그 위에 잠에서 보여주는 건 뭐냐면 바로 못 위에 제비의 모습이, 지울게, 마치 사내의 모습과 비슷했다. 그리고 이 사내는 아버지를 얘기하는 거고 이 못 위의 제비는 아빠 제비를 얘기하고 있다. 결국 아빠 제비라는 존재를 통해서 아버지의 어떤 고달픈 현실 같은 것들을 노래한 작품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해하셨어요? 여기까지요? 자, 시가 되게 좀 한편 짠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그러니까 우리 현실을 살아가는 아버지의 모습이 이렇다라는 거예요. 가족을 위해서 늘 헌신하길 원하고, 그러니까 헌신하고 살고 있고, 그리고 뭔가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야 된다라는 책임감을 갖고 살아가고 있는데, 그러한 책임감을 갖고 살아가다가 실직을 당하고 능력이 부족해지자 이렇게 무기력함을 느끼고 있는 그런 아버지에 대한 연민의 마음을 노래한 시라고 볼 수 있겠네요. 되셨어요? 자, 그렇다면 일단 뭐 표현기법상에 있는 것들하고 다 정리를 한번 이렇게 해보도록 하죠. 자, 주제는요, 유년 시절의 아버지에 대한 회상과 연민. 그러니까 이 아버지는 아마도 이 화자가 겪었던 자기 일을 얘기하는 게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자기 아버지의 모습이 툭 하고 떠올랐던 것 같아. 제비를 보면서 아, 맞아. 우리 아빠 저런 모습 있었는데 하고 아버지의 모습을 떠올려 보고, 그래서 유년 시절 아버지가 어땠는지 아버지에 대한 회상, 그리고 그 아버지를 불쌍히 여겼던 연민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다. 그러니까 실직한 가장의 힘겨운 삶에 대한 연민을 드러내는 시인 거고요. 이 시는 현재에서 과거로 갔잖아요. 역순행적 구성이라 볼 수 있겠죠. 자, 명사형 종결은 앞쪽에서 못 위에 잠으로 끝났죠. 이 잠이라는 단어에서 느낌을 빡 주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잠으로 끝나버리면 문장에 마무리 짓지 않았기 때문에 여운을 줄 수 있게 되고 모든 사람들이 이 시어, 잠에 집중을 하게 돼요. 명사형 종결. 그래서 시상의 집약이 드러난다. 이런 것도 얘기할 수 있어요. 그 다음 세 번째, 과거 회상의 매개체. 그러니까 역순행이라 할 수 있는데 과거 회상의 매개체는 그럼 무엇일까? 뭐겠어요, 여러분? 여러분 책에서 방금 우리가 읽었던 시에서 무엇이 과거 회상의 매개체가 되겠어요? 아마도 제비가 되겠죠. 제비를 보는 순간 과거를 떠올리게 되었으니까. 이해하셨어요? 여기까지요? 그러니까 어, 아버지와 동일시 된 존재이면서 과거 회상의 매개체로 등장한 것이 바로 무엇이다? 제비.
다시 제비는 과거 회상의 매개체이면서 동시에 아버지라는 존재와 동일시된 존재. 이렇게 해서 정리하면 되겠네요. 다음 네 번째, 구체적인 지명을 통해서 사실성을 부여하고 있다. 아까 처음에 설명했죠. 종암동. 경어체, 뭐뭐 씁니다입니다. 도치까지 다 설명했네요. 됐죠? 자, 여기까지 간단하게 정리 끝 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배운 시는 여러분 많은 것들을 좀 느끼게 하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현대사회 속에서의 어떤 아버지들의 삶의 애환을 다룬 작품. 그래서 아버지란 존재는 어떠한 존재인가? 사실은 아버지를 다룬 시는 이 시 말고도 김현승의 뭐 아버지의 마음 이런 시도 있고요. 그래서 대개 현대시를 보다 보면 아버지의 존재는 늘 가족들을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는 모습으로 많이 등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속에서도 그와 유사하게 다른 시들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자기 희생적인 아버지, 그리고 그런 아버지를 또 그리워하고 그런 아버지에 대해 연민의 마음을 갖고 있는 그런 시라고 볼 수 있어요. 아버지 라고 하는 그런 시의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하셨죠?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우리 정지용의 유리창이라고 하는 시를 볼 거거든요. 그때 다시 만나도록 해요. 자, 고생하셨고요, 여러분. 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